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유튜브를 촬영합니다. 지금 영상은 종강에 대한 얘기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일 학기 종강을 앞두고 있는데, 이번 학기 같은 경우는 이십오 학번 그 일 학년 학생들부터 이제 사 학년, 즉 이번 여름에 졸업하는 분들까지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수업을 듣고 있었습니다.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만 아무래도 경제가 어렵고 정치 사회적으로 불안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활하시는데 불편 그리고 어수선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. 이 종강이라는 게 대학교에서는 뭐 워낙 뻔하긴 한데요. 약 유월 이십일경부터 종강입니다. 그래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여름방학이고요. 구월 일일부터 개강을 하게 되는데, 이 종강은 보통 기말고사 기간하고 뭐 겹쳐 있는 거고요. 기말고사가 끝나면 성적 처리 기간이고요. 그리고 바로 성적을 확정하면서 유월 말일, 유월 삼십일, 그리고 칠월 첫째 주까지 모든 학사 일정을 마치게 됩니다. 만약에 뭐 계절학기를 들으실 분들이라면 종강하고 한 이틀 정도 쉰 다음에 바로 아마 계절학기를 수강을 하실 거고요. 계절학기는 칠월 중순에 모든 게 마감이 됩니다. 이 종강이라는 게 별거는 없는데 아무래도 대학교를 처음 다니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이제 힘든 때가 오월 말 그리고 유월 초까지입니다. 조금만 버티시면 예, 또 방학이 다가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 학년이나 삼 학년 같은 경우는 종강을 하게 되면 이제 새롭게 좀 불안한 좀 느낌이 들죠. 왜냐하면 방학 때 이제 뭐를 해야 될까? 보통 요새는 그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제가 물어봤을 때는요. 그래서 아르바이트 하는 거는 기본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자격증을 공부하거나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 정도면은 거의 뭐 방학 다 보낸다고, 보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행을 바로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. 종강을 하고 당일날 또는 그 다음날 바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 때문에 이제 종강 날짜를 보통 삼 주, 빠르면 한 달 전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 보통 이제 종강 날짜가 이게 늦을수록 여러분들이 뭐 여행 가기가 불편하실, 불편하시잖아요. 특히나 이제 해외여행 같은 경우는 날짜를 수정하는 게 매우 어렵기 때문에 종강 날짜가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강을 맞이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방학 때 뭘 할 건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셔야 되는 거고, 너무 방학 때 이것저것 많이 하지 마시고요. 한 가지만 딱 골라서 하시는, 하시게 되면 의외로 시간이 빨리 갑니다. 그래서 뭐 만약에 부지런하다, 내가 좀 부지런하다 그러면 여름방학에 두 개 정도로 하시는 거고, 어떤 거든지 관계없습니다. 만약에 내가 좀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은 여름에 하나 정도 아무거나, 뭐 여러분이 뭐 공부를 하든지 놀든지 아니면은 뭐 운동을 하든지 잠을 자든지 한 가지는 예, 확실하게 하시는 게 예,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종강에 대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